네, 안녕하세요. 축자씨입니다. 오늘은 이 박스 드로우가 있죠. 박스 드로우가 나왔는데 제가 지난번 버전 거는 뭐 굳이 건질 선수가 없어서 안 했는데 이번 거는 좀 신규죠. 신규 제라드도 나왔고 뭐 여러 명 설명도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알론소도 나왔고요. 그래서 얘네 둘을 좀 얻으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명단은 뭐 크루이프 우리 크성님, 그리고 베켄바워, 그 다음에 이니에스타도 저는 없어서 뽑고 싶고, 비에이라 저는 중복이에요. 여러 개 있고, 델피에로, 그리고 제라드, 그 다음에 체흐, 그리고 사비 알론소, 그 다음에 과르디올라, 그 다음에 이제 오원, 마이클 오언이랑 반데바르트, 그리고 인자기까지 이렇게가 이번 박스로 출시가 됐는데, 한 명씩 좀 얘기를 드리자면은 크루이프 굉장히 좋습니다. 얘 하나만 보고서라도 이 박스에 들어오실 정도로 좋은 선수고요. 아이코닉이랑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진 않지만 어쨌든 차이가 좀 존재는 합니다. 그래도 크루이프는 크루이프다. 특히 4312에서 그 공미 자리는 크루이프만한 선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꼭 들어가시면 좋겠고요. 베켄바워 같은 경우에는 노케미, 케미를 안 받는 아이코닉이랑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비를 좀 원하신다, 혹은 우측 풀백에 괜찮은 선수가 없다라고 하시면은 베켄바워 꼭 뽑으시면 좋겠고, 이니에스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아이코닉이랑 크게 차이는 나지만 그래도 다른 버전 이니에스타들과 다르게 얘는 2선 침투가 있죠. 2선 침투고 나머지는 클래식 넘버 10이니까 그런 측면에서 없다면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비에이라는 비에이라입니다. 진짜 좋고 얘는 이제 원터치 패스까지 달 수가 있어요. 이 기술에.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가시고요. 강한 압박이긴 하지만 산소탱크 비에이라는 좀 넘사고, 강한 압박이 없다, 아예 없다라고 하시면은 꼭 얻어보세요. 얘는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기술 추가로 원터치 패스 달아주시면 어떻게 보면 산소탱크 비에이라보다 좀 더 활용도 가치 측면에서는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델피에로는 제가 실제로 이 델피에로도 써보고 그 아이코닉 델피에로도 써봤는데 둘 다 체감이 아주 끝장납니다. 그리고 이 제라드는 오늘이 처음 나온 거기 때문에 저도 뽑아서 써봐야 알 것 같아요. 기존 제라드랑 어떤 느낌이 차이가 있는지. 근데 얘도 뭐 못 붙이겠지, 기술? 둘, 넷, 여섯, 여덟, 열, 10개 달려있고 산소 탱크고, 만약에 이제 지난번에 제라드를 못 얻으셨다, 리버풀 제라드를 못 얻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미니페이스가 제일 멋있게 나왔어요. 이 제라드라도 얻으시길 바라고, 체흐는 체흐입니다. 근데 iconic이 훨씬 좋겠죠. 그래도 없다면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사비 알론소는 좀 아쉽긴 하죠. 사실 굉장히 나이가 많고 속도도 느리고 그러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추천하는 바는 아니고요. 과르디올라도 마찬가지, 그냥 평범합니다. 요 둘은 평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마이클 오언은 사실 iconic이랑 차이가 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걸 들어가신다고 해서 오언의 어떤 제대로 된 맛을 느낄 수 있냐, 그건 아니고요. 그냥 보유했다 정도의 느낌이고, 반데바르트도 마찬가지. Iconic이 비주류예요. 사실 iconic도 비주류인데 레전드는 더 그러겠죠. 그래서 이 선수는 그냥 나오면 소장 기념 그런 걸로 가지고 계시면 되겠고, 인자기는 좋긴 좋습니다. 투쟁심이 얘가 달려 있지 않네. 투쟁심을 달아준다라고 하면은 얘도 굉장히 좋은데, 사실 기술들이 많이 빠졌어요, iconic에 비해서. 그래도 어떤 저전력 덱이거나 아니면은 인자기가 아예 없다 하시는 분들은 꼭 뽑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몇 뽑 해가지고 이니에스타, 제라드, 그리고 사비 알론소 이 정도를 좀 얻고 가보도록 할게요. 중간중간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1뽑엔 안 나오고 누가 나올까요? 오, 래시포드, 호드리구. 저는 이제 웬만한 선수는 다 방출을 할 겁니다. 방출을 할 거고, 자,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 안 나왔고, 자, 베라티, 그 다음에 누구냐, 부타, 그리고 선수 이름 리드, 리드 선수. 이런 거 다 그냥 편집할게요. Iconic, 아예 레전드 아니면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짱. 자, 또 한 뽑 해봅시다. 어떻게 나오나. 안 나왔고. 자, 또 해봅시다. 이게 잘해야 돼요. 왜냐면 코인을 눌러버리는 경우가 제가 종종 있었어요. 한두 번. 그래서 250코인 날린 적도 있었고. 자, 안 나왔죠? 저는 사실 그 다음 주쯤에 나오는 그 영베컴을 뽑고 싶어서 했는데, 이번에 나온 어떤 iconic, 맨유 iconic 그거를 뽑아버렸어요. 현질을 좀 해가지고 뽑았기 때문에 굳이 다음 주에 안 들어가도 될 것 같고, 이번 신규 코닉을 좀 노리는 걸로 방향을 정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 중이고요. 6분이 벌써 넘어가고 있고, 하나쯤은 나올 때가 됐는데 iconic, 아니, 레전드가 안 나오네.
이게 고인물들은 GP가 꽤 많아요. GP가 많기 때문에 이런 레박이 나오면은 털 수가 있죠. 근데 저도 새롭게 이제 파는 계정들, 새롭게 이제 도전하는 계정들은 돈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는 못합니다. 저도 아까 이제 호마리우 스타터 계정이 있는데 그 계정에서는 비에이라가 한 번에 나왔습니다. 오, 레전드. 볼게요. 누가 나오는지. 제라드 나오면 좋겠다. 자, 일단 살색은 약간 제라드 느낌이 납니다. 그러나 아니었고, 베켄바워 좋습니다. 베켄바워 굉장히 좋은 자원입니다. 좋은 자원이고, 베일이랑 메카티도 같이 나오고. 근데 이미 iconic으로 가지고 있는 게 많기 때문에 레전드들이 그렇게까지 의미가 있진 않아요. 이걸 오히려 라이브 방송으로 했으면 좀 더 좋긴 좋았겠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라이브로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다 편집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녹화본으로 하고 있는 거니까 양해는 좀 부탁드릴게요. 저도 아쉽습니다. 자, 벌써 261명밖에 안 남은 걸 보니까 한 10뽑은 한 것 같... 자, 이제 하나쯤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레노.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이제 딱 위시만 뽑고 빠지는 게 가장 좋긴 한데 그게 그렇게 또 말처럼 쉽진 않더라고요. 자, 보자. 너무 안 나온다. 자, 249명, 벌써 50명을 뽑았고요. 51명을. 너무 안 나오는데? 자, 또 가봅시다. 진짜 안 나온다. 구독자분들의 위시는 누구신가요? 저는 나왔다. 크루이프 뽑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크루이프 없는 분들은 이번 박스는 사실 크루이프 때문에라도 뽑으시긴 해야 돼요. 약간 비에이라 같고. 그쵸. 이번에 만약에 이렇게 검은 흑형이 나온다. 흑형이 나온다 하면은 이건 100% 비에이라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흑인 이 레전드가 비에이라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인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박수 치시면 됩니다. 굉장히 좋은 선수를 얻으신 거거든요. 내가 비에이라가 없었네. 그렇구나. 비에이라가 없었구나. 방출했나? 아무튼 저는 산소탱크 비에이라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거를 하는데 크루이프를 좀 위시로 뽑으시고, 오, 불보리 2개나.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 하신다고 코인 절대 쓰지 마세요. 코인 쓰는 건 너무 아깝더라고. 오, 또 레전드. 확률이 완전 극악은 아닙니다. 이 정도면은. 자, 지라드가 나올까요? 지라드? 델피에로 잘생겼네요. 잘생겼고. 오! 두 개가 같이 떴습니다. 델피에로랑 체흐가 같이 떴고, 여러분이 산 증인입니다. 근데 그래봤자 어차피 나는 중복이니까. 이거 선수 좀 정리하고 올게요. 자, 정리를 하고 왔습니다. 정리를 하고 왔고, 선수가 너무 많아요. 사실 이거 칸 추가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중복이 너무 많다 보니까 선수단이 500명이어도 꽉 찹니다. 순수하게 500명을 데리고 있는 게 아니라. 아, 그리고 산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박스 드로우 하나를 다 뽑는데 보통 300명이 나오잖아요. 300명? 300명이면 100뽑을 해야 되니까 25,000원씩 100뽑은 250만원이죠. 250만 GP. 그것만 있으면 박스 드로우 하나를 다 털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250만 GP를 다 써서 털면은 불쌍한 케이스고요. 그 전에 위시를 다 얻어먹는 게 가장 좋긴 하죠. 하다 보니까 잡설을 너무 많이 풀게 되는데, 아무튼 고인물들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게임이긴 합니다. 이 게임도. 포그바. 아무튼 제라드랑 알론소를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버티고 계속 까고 있는데, 한번 이 선수 소유욕이라던가 아니면은 레전드 화면에 대해서 중독이 생겨버리면은 이건 진짜 답이 없습니다. 계속 까게 되고 계속 보고 싶어지고 그러다가 코인도 쓰게 되는 거예요. 저도 코인 써본 적이 있습니다, 사실. 코인으로 박스 드로우 털어본 적도 있었고 그냥 미친 짓이었죠, 사실은. 근데 그때는 뭐 눈에 보이는 거 없습니다. 뽑고 싶으니까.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게 뭐냐면은, 그러면은 어떻게 GP를 많이 모아요? 저는 이제 초보고 그런데 이런 질문들을 간혹 하시더라고요. 간혹 하시는데 사실 노가다밖에 없습니다. 예전에 저는 어떤 앱도 썼냐면은 그 자동으로 이제 클릭해주는 auto clicker 같은 거, 그런 거를 써가지고 했거든요. 확률이 점점 극악인데 잠시만요. 그런 auto clicker도 쓰긴 했는데 그거는 공기계에서만 하세요. 왜냐면은 일반 기계에서 하시면은 엄청 발열돼가지고 핸드폰 수명이 확실히 단축은 되는 것 같아요. 화면 나갔거든요, 저는. 그럼 이제 회사에 있는 동안 계속 그거 auto clicker 틀어놓으면은 렉 없으면 시즌 하나 끝내면은 뭐 많게는 2만원에서 뭐 평균 한 2만원 정도 벌게 되니까. 그리고 그때는 흰 공들 뭐 그 갈색 공들 이렇게 써가지고 돈 최대한 가성비 다 뽑아내고 해가지고 막 한 시간에 2만원 정도? 그 정도를 벌리니까 계속 돌렸죠. 계속 돌리니까 몇백만 원씩 생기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한 달 정도 돌리니까. 그러면은 이제 박스 드로우를 하나 다 털면은 보통 자리가 잡힙니다. 뭐 단일팀도 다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좀 더 재밌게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는 핸드폰이 담보로 돼야 된다는 거고. 지금쯤 박스 드로우를 하나 털면 좋은 이유는 중복들이 어느 정도 갖추고 계시고 다음 시즌을 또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다음 시즌 생각할 때는 어쨌든 한 3명 정도 중복 선수가 있으면은 거의 캐리오버가 될 거예요. 캐리오버가 되면은 그 선수들로 다음 시즌 새로운 선수를 먼저 뽑을 수 있는 선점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시는 게 좋고, 오래간만에 레전드가 나왔습니다. 잠시만요. 제라드? 아우, 제라드 같아요. 얼굴이. 제라드네요. 반갑습니다, 제라드. 제라드. 아, 멋있습니다. 참. 아, 진짜 이 미니 페이스 진짜 너무 잘 뽑혔다. 제라드 너무 멋있다. 진짜. 이야, 제라드 멋있네요. 아무튼 한 100만원 정도 써가지고 제라드 하나 나온 것 같은데 잠시 끊고 2편으로 돌아올게요.